우리에게는 해결할 수 없는 수많은 문제가 있어요. 미래에 대한 불안, 슬픔, 질병, 이별, 자연재해, 그리고 죄의 문제까지. 하지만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 있어요. 그분은 누구일까요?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놀라운 기묘자. 모든 것을 아시는 지혜로운 상담자, 모사. 어떤 문제도 해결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. 언제까지나 우리를 사랑으로 받아주는 영존하시는 아버지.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평강의 왕. 그분은 바로 예수, My Wonderful Lord.